오늘은 9월 8일 금요일입니다. 부산의 하늘은 맑고 바다도 잔잔합니다. 내가 90년대에 스웨덴 여행을 갔습니다. 거기서 스웨덴 사람들은 자식이 만 18살, 즉 성인이 되면 무조건 집에서 내보냅니다. 내보낸 것도 뭐 우리나라처럼 집을 사준다든지 뭐 전세 이런 거 아니고 그 전세 제도 자체가 없습니다. 그냥 다 월세입니다. 그렇게 독립하면 그날부터 자식의 문제는 자식 스스로가 해결합니다. 월세도 자기가 내고 자기 생활비도 자기가 하고, 그 다음에 대학을 가면 대학 학비도 자기가 다 해결해야 합니다. 물론 학비는 국가에서 융자를 해주고 나중에 취직해서 갚는 뭐 그런 방법으로 한다고 하더라마는 어쨌거나 부모로부터는 독립을 합니다. 부모도 그때부터 자식에 대해서는 일체 지원을 하지 않습니다. 그건 부자든 가난한 사람이든 똑같다고 합니다. 그 북구 지역의 다른 나라들도 대체로 그렇대요. 그때 우리나라가 국민소득이 7,000불 이룰 때 그 나라들은 25,000, 3만 불 될 때였습니다. 그런 나라들도 자식에 대한 지원은 성인이 되면 끝내고 그 다음에 자식을 독립시킵니다. 우리하고는 사뭇 다르죠. 우리 문제는 또 다음에 얘기하겠습니다. 오늘도 은혜 많이 받으시고 건강하시고 늘 웃으면서 행복합시다. 감사합니다.